괜찮아요? 교육개발원에서 나와서 저희 학교 인성교육에 대한 그 전반적인 어, 인터뷰를 하고 가셨어요. 면단위 학교까지 오시면서 처음에는 되게 이렇게 그 갸우뚱갸우뚱 하셨대요. 이렇게 촌학교까지 와서 인터뷰를 해야 될까, 뭐가 있을까 하셨는데 어, 학부모하고 학생하고 교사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점점점 표정이 바뀌어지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저희가 마지막으로 들어갔는데 굉장히 좋아하셨어요. 이 학교에서 그러한 인성교육을 하고 있다는 것이 어, 학생들에게 많은 영향을 준 것 같다고.
저 경호원이요. 형도 경호원 시작해갖고 저도 같이 해보고 싶고 그냥 소중한 사람도 지키고 싶어요.
전 군인이요. 그 전쟁 때 참여하신 분들 희생 덕분에 저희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다는 걸 보고 감동받았고 멋있어 보였어요.
저는 제과제빵사요. 제가 평소에 만드는 것도 좋아하고 네, 친구들한테 나눠줘서 네, 먹는 거 보면 뿌듯하고.
어, 저 학생들이 그 마음빼기 명상을 할 때 보면 가장 집중을 잘하는 학생이에요. 그래서 자기를 돌아보면서 자기가 무엇을 잘할 수 있는지, 그 자기의 꿈이 무엇인지도 알게 된 것 같아요.
사촌하고 가족한테도 사랑받고 그러니까 더 지켜주고 싶고 친구들은 매일 같이 지내고 이야기도 자주 하고.
처음에 입학을 했는데 보니까 얼굴이 많이 이렇게 어두웠어요. 어둡고 화가 많이 나고 그리고 친구들하고 잘 부딪히더라고요. 그래서 지 마음에 들지 않으면 교실을 뛰쳐나가고 잘 들어오지 않고 또 잘 울고 그렇게 하던 학생이었어요. 그런 행동을 하고 난 다음에 바로 자기를 돌아보고 그렇게 하고는 그 행동 속에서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상대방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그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보더라고요. 그리고는 바로 잘못됐다 이야기하고 사과를 하고 그리고는 그 화를 풀어요.
어, 명, 일단 애들한테 명상의 좋은 점을 많이 알려주고 일단 한 번만이라도 해보라고 네, 알려주고 싶어요.
영재에도 일 학년답지 않게 표정이 굉장히 어두웠었거든요. 지금은 표정이 많이 밝아졌어요. 그리고 다가와서 자기가 먼저 이야기도 하고 그래서 음, 이게 성격이 바뀌었구나, 행동이 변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학생이에요.
직업을 딱 하나만 정해서 내가 가야지 하기 하고 정하긴 힘들잖아요. 그래서 나를 돌아보면서 내가 잘하는 건 뭐고 내가 좋아하는 건 뭐고 네, 그렇게 계속 돌아보고 돌아보다가 아, 이 직업이 좀 나에게 맞는 것 같다 해서.
그래서 학생들 스스로가 변화된 걸 알아요. 집중력이 높아진 것도 알고 또 친구들과, 친구들과의 관계가 또 원만해진 거, 그리고 또 부모님과의 관계가 원만해진 것까지 그렇게 알게 되기 때문에 그 아이들은 그 전국에 있는 중학생들이 명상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